레슨 7 본문 첫 번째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page 124. 자, 124쪽입니다. 124쪽. 본문의 제목은요. 본문의 제목은 Living with the Big Data. 그죠? 7과의 제목은 Technology in Our Lives. 우리 삶 속에서 기술이죠. Technology. 근데 본문의 제목은 Big Data. 그죠? Big Data와 함께 living, 살아가는 것, 살기 이런 거죠. 자, 내용을 보겠습니다. Have you ever 전에 have pp 그죠? 뭐뭐 했던 경험 있느냐 이런 거죠. Have you ever visited an online bookstore? 자, 온라인 책방에 방문해 본 적이 있느냐? 그리고 have you ever been 이게 들어가죠. Ever visited, ever been surprised. 놀라다니까 비동사가 당연히 들어가겠죠. 놀라본 적 있느냐? 뭐에 의해서? By the books. 책들에 의해서 놀라본 적이 있느냐? 근데 that 다 요 접속사가 들어가죠. 어떤 책? The bookstore. 그 온라인 서점이 recommended for you. 여러분을 위해서 recommend 하는 건 뭐예요? 추천하다 하죠. 추천하다. 예, 추천. 예, 추천했던 책들로 인해서 놀라본 적이 있느냐. 그죠? 그러니까 뭐냐, 여러분이 온라인 서점을 방문해서 그 온라인 서점이 여러분을 위해서 추천했던 책들로 인해서 놀라본 적이 있느냐. 여기서는 어때요? 이 that는 무슨 that죠? 예, 관계대명사 that인데 여기 목적어 올 자리가 여기죠. The bookstore recommended the book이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 그죠? 예, 목적격 관계대명사. 자, 그 다음에 many of them, 그것들 중에 많은 것들이, 그것들이 뭐죠? 예, 서점에서 여러분 책들 중에서 많은 책들이죠. 추천했던 책들 중, 그죠? 추천했던 그 책들을 가리키죠. 그들 중에 많은 것들이 looked interesting to you. 여러분에게 재미있어 보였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또 하나 짚고 넘어가야 될 내용은 뭐냐면 이렇게 감각동사.
이형식 동사죠. 이형식. 이런 동사들은 뒤에다가 보어로 형용사를 취합니다. 형용사 보어 취한다는 거. Look beautiful, sounds wonderful, 그죠? Looks, 그는 건강하게 보인다. 그러면 he looks, 뭐요? Healthy 이렇게 형용사를 취한다는 말이죠. 여기다 부사가 오면 안 되고, 그죠? 형용사가 온다는 것. 자, 그 다음에 so 그래서 그러면 how did the bookstore 그 서점은 how did 어떻게 알았을까요? 다음과 같은 내용을. 자, 여기 또 what이 나오네요. 자, what you liked 여러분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무엇을 좋아하는지. 여기서의 what은 여러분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어떻게 알았을까요? 자, 여기서 무엇이라고 그러죠? 무엇. 여러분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그렇게 해석되나요? 아니죠. 여러분이 좋아하는 것을 그 서점이 어떻게 알았을까요? 이런 말인가요? 자, 이 문장에서는 여러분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어떻게 알았을까요? 라는 의미로 이해해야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는 이 what은 관계사절이, 의문사, 그죠? 간접 의문문이죠. 이게 간접 의문문, 그죠? 예, 간접 의문문. 여러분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해서 명사절, know의 명사절로 봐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이게 관계사를 보면은 여러분이 좋아하는 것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그죠? 좋아하는 것보다는 여기서는 무엇을 좋아하는지 어떻게 알았을까요? 보는 게 더 훨씬 낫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간접 의문문으로 what은 의문사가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 내용을 보면 this is all possible. 이것은 모두 가능하다. 왜냐하면 뭐 때문에? Because big data 때문에 가능하다. Because of 다음에 명사. Because만 쓰면 뒤에는 이렇게 절이 나오죠. Because of를 쓰면 뒤에 명사가 나오고. 그렇죠? 자, 다음에 넘어가 봅니다. What is big data? 그럼 빅데이터는 뭐냐? 자, 봅시다. 빅데이터. 빅데이터는 데이터 세트다. 뭐냐? 데이터 집합체라는 거죠. 세트. 네, 데이터 집합체다. 그런데 그 집합체란 또 어떤 거냐에 대한 단서조항이 나와요. 자, 여기 that가 나오고 동사, 비동사가 나온 걸 보니까 that는 주어로 쓰였다는 거예요. 주격 관계 대명사라는 거죠. 예, 그죠? 예, 이렇게 주격 관계 대명사. 그 데이터 세트는 예, 아주 거대하고 complex, complex는 예, 복잡한, 이런 의미가 있어요. 복잡하다. 자, 접속사에서 또 나오고요. 예. Information, communication, information과 정보와 communication, 의사소통, technology까지죠. 기술이 develop, 발전함에 따라서. 이 as 의미는 여러 가지로 해석될 수 있는데 여기서는 뭐뭐함에 따라 이런 의미가 되겠죠. 예, 뭐뭐함에 따라. 그 다음에 the amount of data, 데이터의 양이라고 그랬어요. amount는 데이터의 양. 자, 그 다음에 바로 또 주어가 나오니까 여기서는 뭔가 접속사 that가 생략됐다는 거예요. 어떤 데이터 양이냐? We have. 자, 여기까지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데이터의 양이 어떻다? 예. Is getting much greater than before. 전보다 더 훨씬 더 커져가고 있다 이 말이죠. 예, 진행형이에요. Is getting much greater. 예, 뭐 이게 much는 비교급을 수식하죠. 훨씬 더 커져간다 이 말이죠. 자, 그리고 this is 이렇게 데이터의 양이 훨씬 더 커져가는 이것은 주로 mainly 주로 다음과 같은 이유 때문이다. 어떤 이유? Because 단독으로 쓰였으니까 다음에는 이렇게 절이 나오는 거죠. Almost everything, almost everything. 그 다음에 또 동사가 나오는 게 아니라 뭐예요? 또 이렇게 that가 나와요. 접속사가 나와요. 아, 대부분이 모든 것. 자, 어떤 것이냐? We do online. 여기에 삽입됐죠? 예. 우리가 온라인에서 하는 대부분의 모든 것이 leaves, leaves는 남기다 이런 말. 남기다, 뭐 떠나다도 있지만 여기서는 남기다, 두다 이런 말이죠. Trace를 남긴다. 자, trace가 뭐죠? 네, 그렇죠. 흔적을 남긴다. 흔적을 남긴다. 자, 예를 들어서 자, for example. 자, 우리 for example도 연결어구도 독해 문제에서 심심치 않게 위치 문제로 출제가 될 수 있어요. For example이 들어갈 위치로 알맞은 것은 뭐 가, 나, 다 이렇게. 자, 예를 들어서 the photo 사진들이죠. 사진들. 그 다음에 또 주어 you가 나왔네요. 그러면 이 앞에 뭐 접속사 that가 생략됐겠죠. You upload on your blog. 자, 여기까지죠.
어디까지예요? 예를 들어 the photo you upload. 여러분이 온라인과 또 온라인에서 업로드하는 사진, 그죠? 사진, 사진. 그리고 또 the record. And는 두 가지, 양쪽에 등이니까 A, B죠. A는 뭡니까? 앞에 있는 건 photo예요. Photo. 뒤에 있는 건 뭐예요? The record입니다. 그래서 이 photo에 대한 설명이 you upload on your blog까지죠. 당신이 블로그에 업로드하는 사진들과 그리고 기록들, 어떤 기록? Your purchase at online store. 온라인 상점에서 여러분의 구매의 기록, record, 기록들은. 그래서 이 are는, 이 동사 are는 주어가 두 개인 거예요. 어떤 거? 어떤 주어? 네, 그렇죠. 여기 record, the photo와 the record 이 두 개의 주어가 있는 거예요. 두 개의 주어를 이 are가 받는 거예요. 예. 자, 그리고 나서 그 사진들과 기록들은 모두 all part of big data, 빅데이터의 모두 부분이다. 이런 말이죠. 이해됐죠? 이 문장. 예, 그 다음 내용을 보겠습니다. Simply 간단하게, 간단하게 collecting big data. 그러나 단순히 collecting big data는 자, 여기서는 is의 주어로 쓰였어요. collecting big data를 수집하는 것. 여기서의 collecting은 뭐예요? 그러니까 명사로 쓰인 거죠. 따라서 뭐다? 동명사다. 그죠? 동명사. 동명사는 단수로 취급하는 거예요. is를 받습니다. 그러나 단순히 데이터를 수집하는 것은 그것만으로 not enough. 충분하지 않다. 충분하지 않다. 빅데이터는 has to be. 빅데이터 단수. 예, 단수 취급을 하니까 has를 받죠. 데이터는 datum의 복수지만 사실은 요거 자체를 하나를 보는 거예요. 빅데이터. 그래서 단수 취급을 한 거예요. Has to be analyzed. 자, has to, should보다 강한 거죠. Must 의미니까 be analyzed. Be 뭐예요? 분석했다가 아니라 분석되어져야 된다. 이런 말이죠. 분석되어진다. 그리고 이것은 이 분석되어 되어야 되는데 그리고 이 분석되어지는 이 일은 이것은, 그렇죠. 이것은 이루어진다. 누구에 의해서? 빅데이터 expert. 자, expert는 어떤 의미의 expert는 전문가들에 의해서, 빅데이터 전문가들에 의해서 행해져야 된다. 이 말이죠. 이해되죠? 가끔 독해 문제에서 이런 식으로 be를 슬쩍 빼서 뭐 틀린 곳을 밑줄 쳐서 찾아라 이런 말이 나오니까 has to analyze 하면 <clears throat> 틀린 어색한 부분이 되겠죠. 반드시 be동사가 들어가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그다음에 using various methods. 자, 다양한 various는 다양한 아니죠. 다양한 OUS 붙은 걸로 와서 이게 형용사라는 걸 알 수 있죠. famous, dangerous처럼 다양한 방법들을 사용하는 것. 자, 그 다음에 사용하면서 이건 명사가 아니네요. 여기서는 예, 분사로 쓰였어요. 분사 구문으로 예, 다양한 방법들을 사용하면서 사용하는 주체는 누구죠? 그렇죠. 이 expert죠. expert. 예, 그죠? 분사 구문이에요. 이거는 예, 다양한 방법들을 사용하면서 전문가들은 어때요? 예, 빅데이터를 분석한다. 그리고 또 어디에 걸려요? And analyze big data. 그 다음에 이 주어가 expert죠. 마찬가지로 draw라는 동사의 주어는 어디 있습니까? 당연히 또 expert 또 나오죠. 그죠? 양쪽에 같은 곳이 나오니까 같은 주어니까 생략한 거예요. 등위 접속사니까. 그러니까 전문가들은 빅데이터를 분석한다. 그리고 또 예, 뭐예요? Draw meaningful result from it. 이 빅데이터로부터 예, meaningful은 예, 의미 있는 이런 뜻이죠. meaning에다가 형용사형 어미 ful을 붙여놨으니까 이렇게 의미 있는, result는 결과죠, 결과. 의미 있는 결과를 draw, 도출해낸다 이 말이에요. 그죠? 자, 그 다음에 또 봅시다. These result, 이러한 결과들, 네, 이러한 결과들은 then can be 또 수동을 쓰였네요. 이렇게 사용되다 아니 사용하다가 아니라 사용되어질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문장이 끝난 게 아니라 또 수식되는 문구가 이렇게 들어가 있죠. 자, 그러면 어떤 의미예요? To make decision or 예, 의사결정을 하다 또 미래를 예견하다. 어떻게 연결돼요? 의사결정을 하기 위해 혹은 또 미래를 predict. 뭐 predict는 예견하다라고 그랬어요. 미리 dict하는 거니까 미리 말하는 미래를 예견하거나 또 의사결정을 하기 위해서 사용되어질 수 있다. 따라서 여기서 나오는 to 부정사, to make, to predict는 부사적인 용법이죠. 뭐뭐 하기 위하여. 특별히 목적을 나타내는 부사적인 용법으로 쓰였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다음 내용을 보면요. 예, How is big data influencing our lives? 자, 그러면 빅데이터는 Lives 명사예요. 여기서는 live가 명사 복수 쓰인 거죠. life의 복수. 우리 삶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가 이런 말이죠. 예, 어떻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가. 자, 봅시다. Big data is influencing almost all part. 거의 모든 부분에, 우리 삶의 거의 모든 부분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 자, 그 다음에 it. It는 당연히 뭐예요? 당연히 빅데이터를 나타내겠죠? 이 빅데이터는 돕는다. 뭘 돕느냐? 회사들을 돕는다. 회사들이 뭐 하는 걸 도와요? 우리 help는 준사역 동사라고 그랬죠? 준사역 동사. 그래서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을 쓰거나 to부정사를 써도 된다고 그랬어요. 예. 회사가 자신들이 customer, 고객들이 필요를 더 잘 이해하는 것을 돕고, 그리고 등위 접속사 help 주어 어디 있습니까? it 여기 있죠. 그 빅데이터는 그들은 뭘 가리켜요? 앞에 있는 company를 가리키죠. 예. 회사들이 더 많은 물건을 팔도록 도와준다. 이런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빅데이터 또 나와서 it, 빅데이터는 돕는다. 사람들이 뭐 하도록, 목적어, 사람들이 avoid 하도록, heavy traffic을 교통체증이죠. 꽉 막히는 교통체증을 avoid 하도록. Avoid가 뜻이 뭐라고 했어요? 피하다, 피하다, 피하도록 도와준다. 자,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its uses, 이게 주어예요. 자, 여기서 it apostrophe s와 apostrophe 안 붙인 s는 틀리죠? 여기는 소유격입니다. 그것의 빅데이터의 사용은 복수예요. 여기 s 붙였으니까 이것도 독해 문제에서 주의해야 됩니다. apostrophe 안 붙였다는 것, 그 다음에 이게 복수라는 것, 그죠? 그것의 사용, 빅데이터의 사용들은 are endless, end가 없는 것, 그죠? 뭐예요? 끝이 없다는 거죠. 무궁하고, 그리고 이곳에 some example, interest example이 소개된다. 몇 가지 흥미로운 예가 이곳에 있다. 다음에 나온다 이 말이에요. 자, 여기까지 독해 읽기 부분의 첫 번째 파트를 같이 공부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